주님을 만났었던 사람이 아니라 오늘도 주님 앞으로 가시길 바랍니다. 간절함을 갖고요. 진짜 주님 아니면 안 된다라는 간절함 갖고요. 우리가 누군가와 가까워지지 못하는 이유에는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령 성격이나 행동이 너무 이상하다. 뭐 마치 뭐 귀신 들린 것 같다. 또는 사회적으로 어떤 낙인이 찍혀 있다. 또는 도저히 내가 뭘 어떻게 해줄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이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보면 성격이 이상한 걸 넘어가지고 미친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나오죠. 뭐 귀신 들린 사람입니다. 근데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있는 장소가 좀 웃깁니다. 회당이죠. 지금으로 치면 교회 예배당 같은 곳에서 이 미친 사람이 있는 겁니다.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장면이에요. 한편으론 교회라는 곳이요, 영적으로 완벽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기보다 영적으로 헤매던 영혼들이 찾아와서 구원을 받는 곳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지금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조금 내 맘에 들지 않거나 부족해 보이거나 귀신 들린 것 같고 좀 이상해 보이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냥 무시하고 뭐 저 사람 좀 미친 거 아니야? 이러는 것보다 그를 위해 기도하고 품고 섬기려는 노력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를 예수님에게 인도하려는 노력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은 그런 사람을 지나치지 않으시고요. 그 귀신을 내쫓아서 그를 치유하십니다. 이어 나오는 장면은 베드로 장모의 병을 치유하는 장면인데요. 그 집에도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죠. 이 부분을 누가복음으로 보면 한 가지 주목할 만한 표현이 있습니다. 사 장, 누가복음 사 장 사십 절 말씀인데요. 주님께서 온갖 병을 앓는 사람들에게 기도를 해주시는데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기도를 해주십니다. 헬라어로 헨이 헤가스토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그냥 도매급으로 한 방에 야, 기도 제목 아픈 거 싹 갖고 와, 한 번에 치료해줄게, 이런 게 아니라 한 명 한 명 헨이 헤가스토, 한 명 한 명의 머리에 안수를 하고 한 명 한 명의 사정에 맞는 형식으로 병을 치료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장사치의 능력이 아닙니다. 효율성의 구원도 아닙니다. 그분의 능력은 완벽하기 때문에 효율과 효과를 따지는 그런 능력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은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온전한 인격으로 만나시고 여러분의 인생 하나하나를 온전하게 부르시는 그런 사랑의 구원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효율적 대상으로 대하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온전한 사랑의 대상으로 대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에게 나아갈 때요, 그러니까요, 이런 문제를 갖고 나가도 되냐? 예수님이 이런 거 신경이나 쓸까? 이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분은 문제의 크기나 이런 거를 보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믿음의 크기를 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볼까를 고민해서 못 나가는 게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를 항상 신랑이 신부를 보는 시선으로 바라봐 주십니다. 우리가 신경 써야 할 것은 내가 주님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겠죠. 우리가 그분을 신부가 신랑을 보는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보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일 것입니다.
이어 주님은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나병 환자는 세상이 꺼려하기로 낙인 찍은 사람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죠. 단순한 병의 처참함을 넘어서 그 병이 죄악에 있다라고 당시엔 여겼습니다. 그래서 육으로나 영적으로나 나병 환자는 가장 다가가기 힘든 존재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를 다가가기 힘든 존재로서 대하지 않으시고 사십일 절 보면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기도해 주신 게 아닙니다. 사십일 절 읽어보시면 그에게 손을 대시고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분에게는 병의 크기나 더러움이 중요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에게 중요하신 것은 지금 이 사람이 힘들고 외롭고 가엽고 지친 상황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예수님의 한마디로 그의 병은 즉시 치유됐겠죠. 그 순간 그 사람은 치유함을 얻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너 나병 환자니까 저 멀리 떨어져서 기도받아. 이 부정한 놈아, 떨어져 있어. 여기서 기도해 줄게. 만약 그러셨다면 치료받고 난 후에 이 사람은 예수님을 기억할 때 그냥 능력이 있고 병을 치료한 한 사람으로 인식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에는 잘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사십오 절 그가 참지 못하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널리 알렸다라는 이것은 아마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내 몸에 손을 대고 그분이 기도를 하셨어요. 나에게 손을 대셨다고요. 모두가 꺼려하는 나에게 손을 대셨다고요. 저의 추측입니다만 시간이 지나서 그의 귀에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알려졌을 때 아마 그는 마음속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절대 이건 끝이 아니다. 반드시 뭔가가 있다. 그분은 그냥 능력 있으신 분이 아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셨다. 나를 만지셨다. 가장 강력한 전통, 강력한 통념, 강력한 편견. 하지만 옳지 않았던 전통과 통념과 편견. 그것들을 아무렇지 않게 거스르시고 아픈 자를 만져서 치료하셨던 주님. 이 땅에서 우리가 펼칠 수 있는 신의 능력이라는 것은 진실로 그런 것들일 것입니다. 우리 정도 능력 있는 사람은 많을 수 있으나 우리 정도 사랑 있는 사람은 없는 것. 내가 배워 알게 된 정의와 통념이 있다 할지라도 누군가의 어려움과 아픔을 보다듬어 주는데 그것들이 장애가 되지 않는 것. 그것들을 내려놓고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 수 있는 것이 그것이야말로 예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의 행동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어서 한 가지 희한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방금까지 주님은 나병을 치유하시고 이 일을 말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이 장의 중풍병자 얘기를 보시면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기적을 행하십니다. 지금이야 집이 시멘트로 지으니까 지붕을 여기서 뜯는다라는 표현이 어색할지 모르지만 당시에는 흙과 나무로 집을 지었습니다. 지붕은 특히 주로 나무를 이용해서 지었는데 이 지붕을 삶의 공간으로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평평하게 지었던 것이죠. 그리고 집 옆에 올라가던 계단이 있어가지고 옥상에 올라가서 뭐 빨래도 널고 했겠죠. 그런 형식으로 계단을 타고 옥상에 올라가서 여러 가지 생활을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풍병자와 친구들, 친구들이 이 친구를, 병자 친구를 지붕에 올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지붕에 왜 올라갔을까요?
성경에 보면 사람이 많아서 올라간 거예요. 사실 이 사람이 가장 간절한 사람일 수 있는데 가장 간절한 사람이 사람이 많아서 그 사람들에 막혀가지고 주님에게 나가질 못했던 겁니다. 교회에서도 이런 비슷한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물론 영적인 것이죠. 사람 때문에 누군가가 주님에게 나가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런 일이 있을 때 이렇게 자기를 들어서 지붕을 뜯어서라도 예수님을 만나게 해줄 친구가 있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인 것입니다. 아, 요즘 세상에 그런 친구 만나기 힘들어요. 얼마나 각박한데. 맞아요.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사람이 되어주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 없어요. 그럴 때는요, 내가 그 사람이 돼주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착한 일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정신 차리세요. 그럴 때는 내가 주님께 정신이 팔려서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되면 되는 것입니다. 저때 당시에요, 엄청난 소란이 있었을 것입니다. 시끄럽고 먼지나고, 사람들은 그런 상황이 닥치면 시끄러운 모습과 먼지나는 것들을 먼저 봐요. 그래서 그들의 모습을 통해서 짜증과 아주 무례하다라는 단어를 먼저 표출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달라요. 오 절 보시면 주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어쩌면 사람들의 눈에 그 병자는요, 저주받은 사람일 수 있어요. 아까 문둥병 때도 그랬지만 그때 당시의 병은, 특히 병이 악할수록 인생이 그 죄와 저주로 물들었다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보면요, 그는 저주가 아니라 사실은 사랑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어떻게든 자기를 예수님에게로 데려갈 친구들이 있었잖아요. 사랑받은 사람이었어요. 여러분도 그 친구 같은 사람 되길 바랍니다. 누군가에게 사랑받는 존재라고 느끼는 그런 행복을 주는 사람. 여러분, 이 병자가 안 해본 게 있을까요? 어떤 행동을 할 때마다 이 친구, 이 병자가 들었을 소리가 뭐였을 것 같으세요? 이거 안 돼. 못 고쳐. 야, 이거 죄를 진 대가야. 너 그냥 평생 이렇게 살아야 돼. 어쩌면 주변의 그 소리 때문에 엄청 낙심했을 거예요. 근데도 저렇게 좋은 친구들이 많았죠. 야, 아직 끝난 게 아니야. 한 번만 더 해보자. 예수님한테 가보자. 예수님이란 분 정말 특별하시대. 빨리 가보자. 다른 건 몰라도요, 간절한 만큼은 아마 이 병자나 친구나 확실했던 것 같아요. 지붕을 뚫을 정도의 결단이라면 간절함은 확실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하는 설교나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기복신앙을 아주 경계하는 사람인데요. 근데 내가 간절함이 있어서 주님 말고는 안 된다는 심정으로 주님께 나가는 것은 기복신앙이 아닙니다. 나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그 마음 품고 나가는 건 기복신앙이 아니에요. 나가셔야 됩니다. 그분께 그런 마음으로 구하는 거는 하셔야 될 일입니다. 주님이 그걸 잘 아세요. 그러니까 나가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의 기도가요, 탐욕과 욕심, 우리의 잘됨을 위한 것인지, 이만큼 받았는데 더 얻고 싶어서 나가는 것인지, 우리의 나태함과 노력하지 않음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좀 메꿔주세요라는 그런 것인지, 누군가에게 잘못을 저지르고서 뉘우치고 사과하고 그러기에 앞서서 내가 뉘우치고 사과하지 않게끔 좀 그렇게 만들어주면 안 돼요? 그런 더러운 마음을 가진 것인지 주님이 그걸 다 아세요. 중심을 보시니까.
이 친구들과 병자는 간절했던 게 분명해요. 도저히 내가 노력하고 내 힘으로 할 수가 없는 거를 고백하고 나간 것 같아요. 알고 나온 것 같아요. 주님께서 그 마음을 아신 것이죠. 바로 저거야. 바로 저거지. 그래, 믿음이 있어서 나왔구나. 내가 보고 싶었던 게 이거다. 많은 사람들 그것도 좋지만 내가 진짜로 보고 싶었던 것은 이 한 사람의, 이 친구들의 이런 믿음이었다. 지금 보세요. 이 절에 사람이 많이 모였다고 돼 있는데 주님은 그거에 주목하신 게 아니에요. 어떻게든 자기의 친구를 예수님 앞으로 데려오려는 그 믿음에 주님은 감동하셨고 그 믿음을 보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목하신 건 그 믿음이에요. 텅 빈 수천이 아니라 가득 찬 하나를 보시는 거예요. 물론 우리 공동체들은 거룩으로 가득 찬 그런 사람이 돼야겠죠. 모두가 그래야겠죠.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주님이 보시는 거는요, 많이 모인 사람이 아니라 하나의 믿음이었어요. 친구들의 믿음이었다고요. 내가 보고 싶었던 게 바로 이런 거였어. 인간의 행동 중에 내가 보고 싶었던 게 바로 이런 믿음이었다. 한번 드러나 볼까? 에휴, 모르는 것보단 아는 게 낫지. 이런 거 말고 진짜 예수님 아니면 안 된다라는 간절한 믿음의 행동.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생각조차 못했던 그 친구를 지붕을 뚫어서라도 예수님 앞으로 데려가는 모습이잖아요. 예수님에게 내가 갈 수 있다라는 걸 상상도 못할 그 병자를 들어다가 주님 앞으로 데려다 놓는 그 믿음의 행동이잖아요. 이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해야 되고요. 교회의 모습이기도 해야 합니다. 교회는요, 예수님을 어떤 부모의 유산처럼 그냥 당연히 물려받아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뭐 더 많은 이익들 누리려고 하고 그런 것만을 위해서 모이는 집단이 아닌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생각조차 못하고 예수님에게 나아갈 생각조차 못하는 사람들을 예수님 앞으로 이끄는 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 은혜의 감격으로 넘치는 찬양 소리, 그 소리가 큰 게 교회인 것이죠. 주님이 그에게 말씀하신 게 있어요. 네 죄가 용서함 받았다. 이거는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말이거든요. 이 사건은요, 예수님이 자신이 하나님 되심을 공개적으로 드러낸 첫 번째 사건이에요. 주님이요, 영혼의 문제를 먼저 말씀하신 게요, 죄사함의 문제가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에게는 지금 내 문제, 누워있고 일어나지 못하는 내 문제가 제일 큰 문제일지 모르겠지만 주님에게는 죄사함 문제가 제일 큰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나병 환자도 그렇고 이 중풍병 환자도 그렇고요. 몸이 나은 뒤에 그 죄사함이 중요한지를 몰라가지고 건강해진 몸으로 이전보다 온갖 더러운 죄 짓고 살면은 그게 주님 뜻에 맞는 걸까요? 주님은요, 가장 중요한 걸 먼저 깨닫길 바라시는 거예요. 네 죄가 용서받았다. 이 말은요, 건강해진 후에 다시 죄 짓고 말라, 살지 말라는 것과 똑같은 말이잖아요. 주님께서 그의 병을 고쳐주십니다. 그가 자리를 들고 침상 들고 걸어가죠.
사람들이 하나님을 막 찬양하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성경 보세요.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본 적이 없다. 이것은요, 교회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해야 될 말인 거예요. 우리 성도들을 만나는 사람들은요, 이런 표현이 나와야 돼요. 우리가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이런 헌신, 이런 용서, 이런 사랑, 이런 섬기는 사람들, 이렇게 온유한 사람들 본 적이 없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으로부터요, 편견과 정죄와 가능성의 상실 판정을 받은 인생들 우리도 있고 주변에도 많아요. 모두가 끝이라고 한 인생들 많아요. 그냥 쟤들은 저렇게 죽다 사는 게 뭐 순리일 수도 있어. 순리를 강조하는 인생도 많아요. 근데요, 주님은 그들을 다르게 대하셨어요. 그분은 기도하셨고 나병에 손을 대셨고요. 죄사함을 선포하신 뒤에 움직일 수 없는 인생을 움직이게 하셨어요. 주님을 만나면요, 고쳐지고 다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저 이미 교회 다녀요. 저는 주님 이미 만났거든요. 맞아요. 당신은 주님을 만난 사람이에요. 치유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한번 물어볼게요. 지금 주님 앞에 계시냐고요? 지금 주님과 항상 함께 하시냐고요? 여전히 아무런 상처 없이 아무런 죄 없이 지내고 계시냐고요? 주님을 만났던 사람에서 멈추면 안 돼요. 주님과 함께 늘 동행하는 사람, 늘 주님 앞에 나가서 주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고요. 주님을 만났었던 사람이 아니라 오늘도 주님 앞으로 가시길 바랍니다. 간절함을 갖고요. 진짜 주님 아니면 안 된다라는 간절함 갖고요. 그 가난한 마음 갖고 주님 앞에 나가시길 바랄게요. 주님은 여러분이 어떤 모습이든요, 손대고 말하실 거예요. 많이 다쳤구나. 다시 한번 힘내보자. 이런 위로를, 위로를 하시면서 여러분을 만지실 거예요. 그 만짐의 손길이 쌓여가면 갈수록요, 어느새 우리는 죄를 이길 힘을 점점 얻게 되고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의 증거를 이웃에게 전하는 일상의 사명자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 나갈 자신이 없어요? 자신이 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말씀에서 딱 한 구절만 더 읽어보세요. 오늘 말씀에서 한 구절만 더 읽어보세요. 예수님이 제자 마태를 부른 장면이 나와요. 예수님 여러분을 찾아가서라도 여러분 부르실 거라고요. 너의 아픔을 안다. 간절함을 안다. 너 나와 함께 가자. 내 제자가 되라. 여러분, 예수, 여러분에게 하는 예수님의 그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 대답이요, 이 마태의 대답과 똑같았으면 좋겠어요. 일어나 따르는 거. 주님을 만났던 사람이 아니라 주님께 정말 주님의 음성 듣고 일어나서 따라가는 사람으로 간절함을 갖고 나 그때 주님 만났었어. 나도 치료받았었어. 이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매일매일 주님께 간절함을 붙들고 나아가서 주님과 늘 동행하고 예수님의 옷자락 꼭 붙잡고 주님과 함께하면서 그분의 말씀 안에서 늘 동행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소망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